자, 여러분, 요즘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장이 너무 좋아서 돈을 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으로 투자해서 수억 원을 벌어서 세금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희가 관리하는 법인들 같은 경우에는 주식 투자를 개인으로 하는 것보다 법인으로 하는 게 더 유리하지 않느냐, 이런 질문들이 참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식 투자를 개인으로 했을 때 또는 법인으로 했을 때 어떤 게 유리한지 이런 부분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 어떤 세금이 있는지 그 부분을 먼저 봐야 되겠습니다. 주식을 사면 싼 값에 사서 비싼 값에 팔게 되면 양도 차익이 생기겠죠. 취득가랑 판매가액에 대한 차익이 생기는 거니까 세금을 내야 되겠죠. 자, 근데 현행법에서는 이렇게 국내 주식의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양도세를 내지 않습니다. 물론 대주주의 경우는 내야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대주주는 아니잖아요. 뭐 대주주는 코스피의 경우는 일 퍼센트 또는 오십억 기준, 뭐 코스닥은 이 퍼센트 오십억 기준, 뭐 이 오십억이 십억으로 바뀐다는 얘기도 있긴 한데 어쨌든 우리가 대부분 대주주가 아니기 때문에 국내 주식을 양도할 때는 양도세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양도할 때 빼고 가지고 있을 때는 어떤 세금을 내나요? 자, 배당소득이 있겠죠. 다 아시죠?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쳐서 금융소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자를 받을 때 또는 이렇게 주식을 가지고 있다가 배당을 받을 때 배당소득세, 이자소득세는 돈을 받을 때 십오 점 사 퍼센트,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십사 퍼센트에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고 돈을 받게 됩니다. 이 금액이 일 년에 이자 배당 합쳐서 이천만 원을 안 넘어간다면 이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 낸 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우리가 기존에 근로소득이 있는 근로자 또는 사업소득이 있는 사업자 이러면 그 소득들과 합산해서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세금보다 더 싫어하는 건강보험료. 우리가 근로자로서 이미 월급 받을 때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는데요. 이 가외 이자 배당 같은 금융소득이 발생하게 되면 소득월액 보험료라는 거를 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팔 대 양도소득, 가지고 있을 때 배당소득, 이 두 가지 소득이 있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국내 주식을 개인으로 하는 게 좋을지 법인으로 하는 게 좋을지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아까 양도차익과 배당소득 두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국내 주식을 하는 경우에 개인으로 할 때는 말씀드렸다시피 양도소득세는 과세가 안 된다. 현행법은 그렇습니다. 뭐 이걸 과세한다고 개정이 되니 많이 하는데 일단은 지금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단 대주주일 때는 과세 대상이 되지만 일단 일반 소액 투자자들을 생각했을 때 국내 주식은 개인으로 가지고 계시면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법인으로 가지고 있다. 법인은 법인이 발생한 순이익, 주식도 마찬가지죠. 사서 팔았을 때 판 가액이 더 높을 때는 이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법인은 모든 이익에 대해서 구 퍼센트 또는 십구 퍼센트의 법인세율을 냅니다.
우리가 큰 법인들은 더 높은 세율이지만 일반적인 우리 비상장 회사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구 퍼센트 또는 십구 퍼센트를 내게 돼요. 그럼 여기서는 개인으로 투자하는 게 더 낫겠죠. 양도소득에 한해서는, 즉 매매를 할 때는 개인으로 하는 게 법인보다 더 낫다. 자, 그럼 배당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개인이 주식을 가지고 있다. 자, 고소득자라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연에 배당이 이천만 원이 넘어가면 내 근로소득 또는 내 사업소득과 합산해서 종합소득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세율이 최고 사십오 퍼센트까지 있잖아요. 지방세까지 하면 사십구 점 오 퍼센트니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금융소득 때문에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료가 또 폭탄처럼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법인으로는 배당소득이 생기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법인은 뭔가 이익이 생기면 구 퍼센트 또는 십구 퍼센트예요. 자, 구 퍼센트 또는 십구 퍼센트 내고 개인이 내는 건강보험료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안 내죠. 그래서 거기다가 법인은 법인이 배당받으면 입금불산입이라는 뭐 이런 제도가 있어요. 조금 어려운 얘기긴 한데 지분율에 따라서 내가 받는 수익 금액의 일정 금액을 빼준다는 거예요. 자, 삼십 퍼센트를 빼줄 수도 있고 뭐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를 빼줄 수도 있는데 내가 받은 수입의 삼십 퍼센트를 세금 계산 대상에서 빼준다는 이런 혜택도 있다는 거죠. 법인으로 배당을 받았을 때는. 그렇게 따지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고소득자의 경우에는 당연히 법인으로 투자하는 게 더 좋다는 얘기겠죠. 자, 이제 해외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우리가 해외 주식이면 똑같이 팔았을 때랑 배당을 받았을 때 두 가지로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 팔았을 때 해외 주식 요즘 많이 하시니까 잘 아실 건데 지방세까지 해서 양도 차익에 대해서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시면 됩니다. 그 외에 건강보험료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개인으로 투자했을 때 이십이 퍼센트 해외 주식에 대해서 양도세를 내면 끝난다. 법인으로 투자해서 양도 차익이 생겼다. 이러면 법인은 이익이 생기면 구 퍼센트 또는 십구 퍼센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벌써 차이가 십일 퍼센트나 차이가 나는 거죠. 일억의 이익이 생겼다. 그러면 천백만 원 이상 아낄 수 있다는 거예요. 법인으로 했을 때. 그래서 해외 주식의 경우에는 양도 차익에 한해서는 법인으로 하는 게 유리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소득인 배당소득을 얘기해 볼게요. 해외 주식에 대해서 개인이 배당소득을 받았다. 똑같습니다. 이천만 원 이하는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는 거고요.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싫어하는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도 생각하셔야 되겠죠. 근데 해외 주식을 법인으로 했다. 배당을 받았다. 똑같이 이익이 생겼기 때문에 구 퍼센트 또는 십구 퍼센트 세율을 내게 됩니다. 법인을 통해서 배당을 받으면 법인 세율만 내고 건보료도 피하고 해외 주식의 경우에도 법인 운영 시 더 이득이라는 얘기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있으니까 꼭 고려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개인 사업자나 고소득 근로자는 소득에 따라서 최고 사십오 퍼센트, 지방세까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거의 반을 세금을 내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주식 투자 법인은 순이익 이억을 기준으로 구 퍼센트 또는 십구 퍼센트 법인세만 내게 됩니다. 이 세율에서는 법인이 훨씬 나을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함정, 이거는 법인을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요. 법인의 돈은 내 돈이 아니잖아요. 자, 법인으로 번 수익을 대표인 내가 또는 주주인 내가 가져갈 때는 세금을 또 한 번 내셔야 됩니다. 내가 대표자로서 연봉을 가져갈 때 근로소득 과세가 되면서 사대보험을 내게 될 거고요. 내가 주주로서 배당을 받아가게 된다. 그럼 배당소득세를 내시게 되겠죠. 금액이 커지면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이 될 수도 있고요. 금액에 따라서 건강보험료 지역가입자로 또 내시게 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법인에서는 낮은 세율을 낼 수 있지만 내가 그 돈을 가져갈 때는 또 세금을 내야 된다. 이걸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모든 법인은 동일합니다. 뭐 그러면 손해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모든 분들이 법인을 할 때 법인의 장점이 있죠. 이 돈으로 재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잖아요. 내가 당장 안 가져가고 이걸 묶어뒀다가 더 좋은 데 투자해서 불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녀를 이 법인의 주주로 넣었다면 또는 배우자를 주주로 넣었다면 그분들에게 배당을 통해서 제대로 된 자금 마련을 해줄 수 있는 장점이 생긴다는 겁니다. 좀 복잡할 수 있겠지만 법인으로 운영했을 때 이렇게 소득 재원을 쪼갤 수도 있고요. 사람별로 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당장 안 가져가고 놔뒀다가 나중에 가져갈 수 있는 기간 분산도 할 수 있어요. 결국 법인의 장점인 쪼개기를 활용해서 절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활용해서 이익을 낼 자신이 있다면 이런 법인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죠. 자, 정리해 볼게요. 나 복잡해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자, 국내 주식은 대주주가 아닌 이상 그냥 개인 투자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매매 차익에 대해서 세금 과세가 안 되고 배당 소득에 대해서는 과세되겠지만 어쨌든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그 매매 차익 때문에 국내 주식은 개인 투자가 더 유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해외 주식의 경우에는 매매 차익 그리고 배당 소득 모든 거 고려하면 고소득자라면 법인을 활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소득자니까 본연의 소득을 가지고 계시고 그 외의 자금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는 거니까 법인을 활용해서 세금을 절세하시고 부의 이전도 법인으로 활용하는 게 더 효과적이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법인에서 생긴 차익을 당장 인출하시지 않고 재투자를 하시면 확실히 법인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단순하게 주식 투자는 법인으로 하면 좋다더라 이런 얘기만 듣고 판단하시지 말고요. 우리가 국내 주식이냐 해외 주식이냐 매매 차익과 배당 소득 요 두 가지를 케이스별로 따져서 어느 게 더 유리한지 결론을 내셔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즘같이 주식 투자하셔서 이득을 많이 보신 분들 세금이 걱정되셨다고 하셨는데 도움이 되셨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